안녕하세요, 레드망고입니다. 제가 이번에는요, 수제 키네틱 샌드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음, 준비물 소개부터 해볼게요. 이게 카스에 kinetic sand를 올린 게 있는데 그거랑은 전혀 다른 kinetic sand예요. 이거 제 출처고요. 만드실 때 꼭꼭 출처 밝혀주세요. 얘는 소다예요. 식소다나 베이킹소다나 베이킹파우더나 뭐 베이킹파우더나 이런 거 상관없고 저는 그냥 소다 이런 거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천사점토를 피, 천사점토를 준비해 주세요. 천사점토, 그 다음에 귀여운 통에 담겨있는 건 전분인데요. 얘는 옥수수 전분이에요. 전 옥수수 전분으로 할 건데요. 네, 이건 미니어처 전용 전분이에요. 옥수수 전분. 이거야. 이거 미니어처, 엄마야. 네, 미니어처 전용 전분이기 때문에 다른 전분은 될지 안, 헐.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전분은 다 될 거예요, 아마도. 네, 그 다음에는 물 어디 갔니? 물 준비해 주시고요. 원하는 색깔의 파스텔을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전 노란색을 사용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게요. 아, 그리고 섞을 통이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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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난 밀가루도 준비해주세요. 얘를 먼저 밀가루가 일, 전분 이. 그러니까 요 밀가루를 두 스푼 넣고 밀가루를 이제 한 스푼을 넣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밀가루도 넣어주셨으면 이제 잘 섞어주세요. 이제 이런 상태가 되셨으면 이제 물을 넣는 건데요. 물은 정확, 헉, 흘렀어. 엄마야. 손이 가장 빠르네. 이 정확한 비율은 몰라서 혹시나 쏟아질 걸 대비해서 왜 이렇게 자꾸 쏟아지니? 지금 요 정도만, 안돼 안돼. 네, 요 정도면 준비를 해보았고요. 물은 어느 정도인지 정확하게 몰라서 한 스푼을 일단 넣어볼게요. 제가 그냥 저, 저때 한번 감으로 넣었던 거여가지고 이 정도? 물 넣고 얘들 다 섞어주세요. 근데 얘도 밀가루를 넣은, 음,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별 차이가 없어요. 감자 전분에다가 그냥 감자 전분에다가 물 넣은 거랑. 그래도 굴하지 않고 얘네를 잘 섞어주세요. 그냥 이거 비율은 대충 한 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했고요. 잘 안 섞인다. 물을 더 넣어볼게요. 물 많이 넣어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이따 천점 넣는 거여서. 근데 너무 많이 넣으면은 천점 되게 많이 넣어요. 이거 약간 한강대니까 그 점만 약간 주의를 하시고 얘를 잘 섞어줍니다. 네, 이런 식으로 열심히 열심히 섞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냅두면 흐르는 전부가 완성이 돼요. 이거 만들려는 건 아니고요. 얘는 손에 안 묻는다요? 신기한 거는 원래 전분에다 물 넣으면 손에 묻는데 얘는 손에 안 묻어요. 진짜 신기하죠? 이런 걸로도 사실 진짜 이게 손에 안 묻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 여러 가지를 다 넣었네? 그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완성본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안 보이네. 이걸로 이렇게 넣어도 그냥 안 묻거든요. 밀가루를 넣어서 그런지 그냥 전분에다 물 넣으면 손에 묻는데 얘는 손에 안 묻어요. 이렇게 흘러요. 근데 얘는 잘 안 흐르고 이렇게 묻는 것도 이렇게 쭉쭉 하면 다 지워지고 얘네를 반죽을 해주세요. 열심히.
이런 것도 다 만져도 손에 안 묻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손에다가 만져주세요. 이렇게도 꺼리낌 없이 손에 전혀 안 묻으니까. 네, 이것도 역시, 역시나 출처는 저요. 저이고요. 아, 이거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닌데, 네, 이 상태에 됐으면, 네, 지금 완전히 너무 갖고 놀다 보니까 이렇게 나왔는데요. 진짜 재밌더라고요. 손에 안 묻고 막 해가지고 되게 많이 갖고 놀았어요. 여기다 물을 조금 더 넣어야 돼요, 사실. 이만큼 해서 되는 게 아니고 물 좀만 더 넣어주세요. 넣고 이렇게 섞어야 돼요. 근데 이 상태에서 물이랑 섞으면 잘 섞이진 않을 것 같은데. 꾹꾹꾹꾹꾹. 전분이 약간 그 전분으로 만든 점토는 오래 두면은 곰팡이 펴요. 아니, 곰팡이가 피겨, 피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만드신 후에 어디다 보관을 해두거나, 네, 보관을, 아니, 뭐냐. 햇빛이 잘 드는 데에다 보관을 해두거나 해야 돼요. 아니면은 곰팡이 쓸어버리니까 그 점은 유의해서 만드셔야 해요. 이거는 그냥 갖고 노는 용어니까 소량만 만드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물인 상태에서도 손에 전혀 안 묻습니다. 지금 손에 아까 만든, 어, 전분 때문에 그렇지? 안 묻었죠? 안 묻어요. 묻나? 이렇게 조금씩은 묻네요. 어? 안 묻는데 원래? 이상하다. 안 묻어요? 물기만 좀 묻지? 이런 식으로 열심히 좀 섞어주세요. 좀 더 넣어야 돼요, 물을. 이게 천점이랑 좀 있으면 식소다도 넣어야 되고, 이렇게 이런 상태가 돼야 돼요. 그냥 물인 상태. 엄마야, 흘렀다. 이게 사실 페북에서 되게 유명한 거더라고요. 이렇게 전분물이. 네, 이렇게 해주시고요. 나 이제 아까 준비한 천점을 넣는 건데요. 이렇게 물이 너무 많다 싶으시면 나중에 가서 천, 이거 좀 더 하는 거니까 천점을 적당히 넣어주세요. 지금 이 정도?
이렇게 넣고 섞어야 되는데 잘 안 섞여. 이렇게 섞기가 좀 힘들어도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이렇게 잘 섞여요. 어느새. 섞어 올게요. 네, 이렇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요. 네, 이런 식으로 되었으면은 이제 여기다가 이 정도 넣고 이 정도? 이렇게 앞엔 다 소다예요. 소다를 넣고 섞어주세요. 열심히 이렇게 섞어주세요. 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마지막 단계인데요. 파스텔 갈아줄 거예요. <clears throat> 파스텔 말고 물감은, 물감을 하면 약간 떡, 떡진다 해야 되나? 그런 위험이 있어요. 약간 더 물이 될 수 있는 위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파스텔을 갈아줬습니다. 지금 완전히, 완전 저녁이어가지고 목이 말이 완전 이상하게 나와요. 너무 더러워. 이렇게 파스텔까지 넣고 이제 잘 섞어주시면 색깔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거 잘 섞고 제가 이게 왜 수제 키네틱 샌드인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 네, 저는 연한, 연한 파스텔 톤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연해요. 이게 실제랑은 좀 다른데 색깔이? 실제는 훨씬 더 진해요. 이게 다시 한번 말씀하자면 제 출처입니다. 백 퍼센트. 제가 막 이것 넣고 저것 넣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게 왜 키네틱 샌드냐면 이렇게 손에는 안 묻습니다. 손에는 전혀 안 묻습니다. 손에는 이상하게 안 묻네요. 엄마야, 전분을 넣어서, 아니 전분을 넣었는데도 이렇게 이런 유리판에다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은 약간 너무 끈적끈적거리는 물처럼 보이시잖아요. 이제 이런 상태에, 이야, 엄마야. 네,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조금 조금씩 손을 문질해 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근데 뭔가 어? 저번엔 진짜 키네틱 샌드처럼 잘 됐는데 이게 안 되네, 이게? 이게 뭔가 윤기는 대박 잘 나는데 점토다? 이상하네? 이상하게 왜 점토지? 어? 어? 이, 이상하다? 이럴 수가. 어? 이게 왜 점토지? 왜 이렇게 윤기도 나지? 음, 뭐지요? 헐, 이상하다. 음, 망친 건가? 아, 뭘 들여다볼게요, 제가. 네, 일단은 이거를 그냥 하도록 할게요. 되게, 되게 망친 게 아니었더라고요, 보니까. 뭐가 좋냐면, 이게 지금 오 퍼센트밖에, 아니, 육 퍼센트여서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키네틱 샌드처럼 이렇게도 흘러내려요, 이게. 이렇게. 이거 단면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단면은 그렇게 깔끔하진 못할 거예요. 천점이나 여러 가지 점토들도 넣고 막 그래가지고. 단면이 그렇게 깔끔하네요. 근데 키네틱 샌드 모래처럼. 모래처럼 돼요. 이렇게 진짜 모래예요, 완전. 진짜 점토 모래. 추천해드릴게요. 진짜 좋네요. 단면은 그렇게 깔끔하진 못해도 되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흘러요. 모래 진짜 키네틱 샌드는 진짜 흐르잖아요. 진짜 모래 같아. 근데 만드실 거면 이 방법이 진짜 딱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흘러요. 모양도 바뀌고.